파각질차. 좌회전으로 양손을 상하로 호형을 그려서 위치를 바꾼 다음 왼발이 진보할 때 사선으로 나갑니다. 함유하치. 우회전으로 다시 바꾸다가 왼손을 가슴 높이 정도에서 멈추는 거예요. 그 다음 중심부터 좌로 가고 좌회전할 때 양손을 전방으로 밀어내고 좌측 바깥으로 양손을 비틀어서 위로 잡아서 우중심으로 쌍수로 당겨줍니다. 그리고 다시 오른쪽에 눌렀다가 좌중심부터 어깨부터 밀어넣고 좌회전할 때 손바닥은 바깥으로 해서 정면에서 함유하치. 자, 오른발을 거두었다 왼쪽 무릎을 굽힌 상태로 찰 준비를 하고 차고 독립보로 멈춰줍니다. 차고 독립보. 균형을 잡고 양손을 주먹으로 바꾸고 상하로 벌리다가 전후로 벌려주고 발을 내려놓을 때 왼손을 누르면서 오른손을 찔러주듯이 허리를 좌측으로 틀면서 오른손 주먹이 정면을 향하도록 찔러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 하침하면서 골반을 좌회전을 돌릴 때 손도 아래로 살짝 내려가고 호형을 그리고 손등 위로 오도록 해서 들어올립니다. 이때 급 우회전, 오른발을 구십 도로 돌리고 골반도 우로 돌리면 시선은 왼쪽을 계속 보는 거죠. 진행 방향을 보는데 오른손으로 마치 상단을 끌듯이 들어올리고 왼손을 내려서 전방으로 찌를 준비를 한 다음에 왼발 뒤꿈치로 밀어차면서 앉아준다.